여러분, 제가 아주 당당하게 소리를 질렀는데, 아, 여기까지가 레저 동아리였고요. 아마 이쪽이 공연, 아, 전시 동아리인 것 같으니까 저기 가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희 홍대 방송국에서 나왔는데 혹시 전시 동아리 중에서 어, 촬영 해주실 분 계신가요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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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이거 보니까 약간 만화 그리는 동아리인 것 같은데 맞나요?
네.
전시 동아리랑 이런 약간 미술 동아리는 홍대가 워낙 미대로 유명한 학교고 미술 대학 학생들이 많은데 거의 대부분이 다 미대생들이 많이 있나요?
아, 꼭 그렇지는 않고요.
아, 네.
이제 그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창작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제 다- 그 창작뿐만이 아니라 이제 만화를 즐기시는 다양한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이 이제 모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그 무리 없이 이제 참여하시고 계세요.
아, 꼭 미대생들만 많이 있는 건 아니나 보네요.
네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아, 네. 전시 동아리를 지나서 여기서부터는 스포츠 동아리인데요. 제가 사실 스포츠에 좀 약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좀 하기 만만한 스포츠들을 좀 찾아볼 건데, 어, 태권도 이런 거는 제가 얻어맞기만 할 것 같고요. 어? 잠시만. 피 감독님께서 탁구 동아리를 예전에 들어가고 싶었다. 그럼 탁구 동아리 제가 감독님 제가 대신해서 한번 구경할게요. 또 우리 감독님이 예전에 들어가고 싶었던 동아리라 해서 찾아왔는데, 잠시만요. 이게 보면 서강대학교 탁구반이라고 써져 있는데 <laughs>
저희가 팔 개 대학 탁구대회라고 써 있잖아요.
네.
팔 개 대학교 내에서만 진행하는 대회가 있어요. 근데 저희 학교도 한번 열었었고 주최한 학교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는 거예요.
아, 그러면 서강, 이때는 서강대학교가 주최를 했는데 거기서 홍익대학교가 우승을 해서 저희가 이 트로피를 받은 거죠? 아,
아까 말씀드렸던 연맹대회 같은 경우 연맹장이 이제 트로피를 주시고요.
어,
그리고 나머지 이제 팔 개 대학교 아니면 이제 다른 주최 대학교가 있다 하면은 그쪽 트로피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.
어. 어, 그러면 또 다른 학교들과 또 연합하고 다른 학교 친구들과도 교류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건가요?
어, 그렇죠.
아,
교류전도 가끔씩 하고 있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되게 되게 막 다른 학교 사람들이랑 많이 쳐요. 그래서 대학 탁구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제 이거 제 라켓인데 여기 보면은 사인이 있거든요.
어,
이게 국가대표, 지금 현직 국가대표이신 분이랑도 한번 탁구를 쳐봤어요.
오,
되게 탁구판이 좁고 그래가지고 되게 재밌게 많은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할 수 있다.
아, 어.
아, 근데 스포츠 동아리 항상 제가 늘 궁금했던 게 이게 연습실은 어디서 쓰나 궁금했는데 어, 가기 전에 한번 여기 미식축구 동아리도 한번 들려볼까요? 어, 안녕하세요. 네, 저희 제가 너무 궁금한 게 있어서 찾아왔는데 혹시 이런 미식축구 동아리 같은 거는 어디서 동아리 활동을 진행하나요? 왜냐면 홍대 운동장이 지금 한창 공사 중이어서
운동장이 있던 곳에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 총 여섯 층으로 구성된 홍익 아트스퀘어가 들어설 예정입니다.
원래는 운동장에서 운동을 하다가 지금 이제 망원 유수지에 체육공원이 하나 있어서 거기 대관에서 주 삼 회 운동 진행하고 있습니다.
동아리 부원들이 모여서 그곳에서 정기적으로 동아리를 하는 건가요?
네, 그쵸, 그쵸.
아, 그러면 혹시 운동장이 공사하기 전에는 학교 운동장에서 이 동아리 활동을 진행했었나요?
네, 네, 학교 운동장에서 바로 이제 수업 끝나고 어, 삼십 분 전에 모여서 운동 진행했어요.
어, 어, 되게 낭만 있었겠네요. <laughs> 올해 이 공사가 끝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러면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올해 말부터는 이 미식축구 동아리가 동아리 활동을 하는 걸 제가 볼 수 있을까요?
아, 그쵸, 그쵸. 원래 저희가 운동 끝나면 되게 활기차게 파이팅 넘치게 해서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좀, 아, 저 시끄러운 동아리다 하면서 좀 재밌게 놀리고 했거든요.
어, <laughs> 어, 어, 또 파이팅 넘친 동아리구나.
네, 그런, 그쵸, 그쵸. 네, 그런 광경 보실 수 있습니다.
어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여기까지 해서 대나무 숲 근처에 있는 동아리 부스들은 다 봤고, 또 이제 문헌관 앞으로 가면 종교, 사회, 학술 동아리들이 모여 있으니까 한번 조금 걸어서 문헌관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여기 여기도 좀 뒤쪽에 있는 부스, 총동연 부스인데 어, 아까 전에는 사람이 없었는데 확실히 이제 점심시간이고 다 학생들 수업이 끝나니까 많이 와서 줄 서 서고 있네요. 종교 사회 학술 동아리 저기 어, 보인다.
여기도 완전 활기차게 딱 동아리들이 쫙 줄 서 있는데요. 어, 제가 사실 무교라서 종교 동아리가 좀 어색하거든요. 저 어떤 동아리인지 잘 모르는데, 어, 한번 성경 공부 동아리에 들어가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혹시 성경 공부 동아리라 하면 네, 설명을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?
네. 아, 단지 그냥 신앙생활이나 이렇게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도 좋고 교회를 안 다니시는 분들도 가볍게 오셔서 한번 어, 저희의 신앙 한번 구경하시는 것도 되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어, 그러면 혹시 실제로 종교가 없는데도 동아리에 참여하시는 학우분들도 계신가요?
네. 네, 저희 학교에는 없었지만 저희 그 저희 선교회 다른 캠퍼스에서 어, 실제로 기독교가 아닌데 교회에 들어와서 어, 기독교를 이제 신앙을 갖게 된 친구도 있었고 굳이 기독교가 아닌 친구들이라도 저희가 뭐 아우팅이나 이렇게 놀러 갈 때 가볍게 오셔서 같이 즐길 수도 있어서 너무 그런 종교에 대한 큰 부담감을 가지지 않고 편하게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어, 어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종교 동아리를 지나면 사회 동아리가 있는데요. 근데 사회 동아리라 하면 제가 사실 감이 안 와요. 뭐 철학 동아리인지 뭐 지리 동아리인지 감이 안 오는데 한번 제일 먼저 앞에 계시는 동-, 부스에 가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여기서부터가 사회 동아리 맞죠? 그 봉사 동아리가 원래 다 사회 동아리에 속하나요?
네, 제가 알기로는 모든 봉사 동아리들이 사회분과에 소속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저는 사회 해가지고 사회적 학문들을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정말 이 봉사가 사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거잖아요. 아, 그래서 사회 동아리였나 보네요.
네, 맞습니다.
아, 네. 그러면 어, 봉사 활동이라 하면 어, 어떤 식으로 봉사 활동하는 건지 한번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어, 저희 쿠사 같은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하- 하고 있는 봉사활동이 두 개가 있는데요. 어, 저희 쿠사에 좀 그 미술 대학에 포함되어 있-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저희 한강 벽화 봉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저희 올해부터 이제 새롭게 시작하는 유기견 봉사활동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한강 벽화 동, 봉사를 하니까 또 미대로 유명한 홍대생들에게 딱 맞는 그런 봉사 활동인 것 같네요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네, K동부터 시작해서 어느덧 사십칠 개의 다양한 동아리들을 지나 저는 이렇게 동아리 박람회 끝에 서 있는데요. 이렇게 삼 년 만에 동아리 박람회가 시작됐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어, 일단 지금 이십 학번, 이십일 학번, 이제 현재 이십이 학번까지 대면 활동을 한 적이 없었는데 이제 점차 코로나 상황이 좋아지면서 이렇게 대면을 하면서 여러 동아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행사여서 지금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
그 코로나로 인해 활동이 멈춰 있었던 동아리가 이제 다시 활발하게 진행되는 이 현장을 볼 수 있었고요. 또 동아리 제가 그 분야에 대해서 잘 못하더라도 좋은 선배님들과 좋은 학우분들이 같이 함께 발맞춰서 재밌는 활동 많이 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. 어, 모든 동아리를 다 소개하진 못해서 좀 아쉬웠는데요. 그래도 이렇게 다시 시작된 홍익대학교 동아리 활동 많은 학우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다시 열심히 동아리 생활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